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하면 정말 응답 받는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하면 정말 응답받는가?
기도하면 정말 응답 받는가? 그래요. 여러분, 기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자기가 할 줄 몰라서 하고 싶은데도 잘 안 되니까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든지 자꾸 영어도 자꾸 말하게 되면은 영어에 유통한 사람이 된 것처럼 기도도 자꾸 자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기도문을 열어주셔서 기도 잘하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는 대상이 누굴까? 누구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그 다음에 우리 죄를 회개해야 되나요? 회개하고 또 이제 감사하고 회개하고 또 나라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또한 우리 가정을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서, 환자들을 위하여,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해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기도하면 정말 응답받는가? 첫 번째는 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누가 응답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셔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크고 작은 비밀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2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귀신 우상한테 기도하면 안 돼요. 그들도 나름대로 응답은 해주겠지만 안 해줄 수도 있고, 그들에게는 영원 구원이 없어요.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만이 영원히 구원받을 수가 있나요?
하나님이요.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귀신, 우상, 종교도 응답이 있을 수 있다. 우상도 귀신도 무엇이 될 수 있다? 기도 응답이 될 수도 있다.
기도.
사도행전 16장 16절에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저 많은 귀신들의 여종 하나를 만났으니 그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해하게 하는지라.
응? 하나를 만났으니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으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하게 하는 자라. 이런 귀신들도 우상 숭배하는 자들도 기도하면 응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과거에 예수님 안 믿었을 때는 때로는 무당한테 찾아가고 점도 보고 삼신할머니 이렇게 돌멩이 올려놓고 내 소원을 들어주겠지 절에 가서 불공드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섬기던 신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이건 가짜였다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폐사하고 응? 여러분들이 집어 던지고 밟고 불태운 줄 믿습니다.
아멘.
우상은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숨을 쉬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해요. 그리고 손이 있어도 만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만질 수가 없어요. 목이 있어도 목소리를 내지 못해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이렇게 소리를 내지 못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발이 있어도 걸어가지 못하고 그들은 죽은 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참신은 누구라고 생각해요? 누구?
하나님.
그렇지요. 참신, 유일하신 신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잘못된 응답은 결국 인간을 망하게 합니다. 잘못된 응답은 인간을 어떻게 한다?
망하게
망하게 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24절에 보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해 하리라.
아멘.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첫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를 응답하셔요.
예.
무슨 이름으로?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누가 시행한대요?
예수님.
그래요. 하나님께서 시행하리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24절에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받지 못한 거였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약속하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도가 충만하리라. 아멘.
아멘.
믿고 구한 것은 그대로 받은 줄 믿으라. 마가복음 11장 24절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기도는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9절에서 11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죄사함 받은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대요. 무엇을 주신다?
성령.
성령을 선물로 주시면 성령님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멘.
믿는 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하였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자에게 돌을 줄 수 있느냐, 뱀과 전갈을 줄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돌을 주겠느냐?
아니요.
전갈을 주겠느냐?
아니요.
뱀을 주겠느냐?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라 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 또한 세 번째는 하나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내 맘대로 막 기도하면 될까요?
아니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요? 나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어 형제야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악한 심판의 날가 멸망의 날 내가 서 있는 그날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첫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그래요. 여러분들도 얼마나 기도하고 싶겠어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잘한다면 밤새도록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엎드려 간구할 텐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응? 잘 모르니까 그냥 기도한다고 무릎 꿇고 기도한다고 숙였는데 5분도 10분도 못 가니까 기도는 하고 싶은데 안 될 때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기도문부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의 축복을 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무엇으로 기도하라? 주기도문 안에는 신구약의 모든 기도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하면 그것처럼 능력 있는 기도가 없습니다.
주기도문.
마귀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기도는 방언기도, 주기도문 기도, 선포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가 잘 안 되면 주기도문을 계속 하세요. 100번이라도 1000번이라도 계속 하시면 모든 질병이 떠나고 모든 문제가 얽힌 게 다 풀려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네 번째는 믿음으로 끝까지 드리는 기도를 응답하시. 끈질기게 낭망하지 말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아멘.
저에게 장점은 뭐냐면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아요. 아가씨 때부터 지금까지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끈질김이 있어요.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응답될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는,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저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마가복음 11장 22절에서 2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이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를 줄 알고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기도하였는데 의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그대로
그대로 응답하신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으라. 응답된 줄 믿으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으셨습니다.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그래요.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1절에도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저에게 비로하여. 우리는 항상 낭망하지 말고 끈질기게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는 제 문제를 해결하고 드리는 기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여태까지 에베네스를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또 성장하게 해주시고 어른이 되게 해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죄를 하나님 열심히 섬긴다 했는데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전도하지 못하고 가족을 전도하지 못했던 모든 죄, 남편을 전도하지 못한 죄, 자녀들을 전도하지 못한 죄들을 회개합니다. 그 나라 민족과 교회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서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 문제를 해결받아야 돼. 무엇을 해결받아야 된다? 제 문제를 해결받을 때 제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2장의 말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편 66편 18절에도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않는다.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대요. 무엇을 품으면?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시편 62편 18절 말씀하셨습니다. 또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돼요. 짜증내면서 기도해야 된다?
아니요. 감사.
어떻게?
감사.
감사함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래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걱정하면서 기도해야 되나요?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되나요?
감사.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중심의 자세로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응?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안에, 너는 내 안에, 주 안에 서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에 다윗이 온 회중 앞에 여호와를 송축하며 가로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주는 영원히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의 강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그럼 세 번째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지? 여러분 기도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 의문이 갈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복음을 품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열방을 향해서 응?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세계를 향해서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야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되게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처럼 복음으로 영혼들을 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이에요. 응? 영혼 구원이에요. 여러분들이 천국 백성 하나님 자녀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셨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죄악에 있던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뜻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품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신분과 언약과 사명을 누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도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가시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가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계속 준다는 말이에요? 안 준다는 말이에요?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에게 기도만 하면 내가 다 주겠다. 믿고 구한 것은 그대로 받은 줄 믿으라. 할렐루야. 이 좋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큰 사랑을 여러분들이 가슴 뼈저리게 느끼고 감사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돼. 어디서 기도해라? 성령 안에서. 에베소 6장 13절에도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네 번째는 현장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는 현장이 삶의 현장에서 항상 기도의 삶을 살 때 하나님 은혜의 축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또 네 번째는 기도의 모범이 돼야 돼요. 무엇이 돼야 된다? 모범. 우리 주기도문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며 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가장 위대하시고 무한하시고 가장 친밀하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는, 여기서는 하나님 나라에 임한 거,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짐을 우리는 최고의 응답으로 믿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 뜻은 뭐냐면 육신을 위한 문제도 날마다 하나님께 아뢰면 쌀이 필요하다, 돈이 필요하다, 생선이 필요하다, 과일이 필요하다, 채소가 필요하다. 그 모든 것까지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모든 것까지도 다 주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된 사랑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사랑과 막힌 것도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화합하고 이해하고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을 이기도록 악한 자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아멘. 이건 최고의 모든 권위와 내 삶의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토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는가? 다섯 번째는 무엇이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는가? 즉시 응답한다.
역시
다른 때에 응답하신다. 다른 것으로 응답하신다. 거부하신다. 그러니까 no, yes, 응? 기다려라. 거부하시고 그런다. Yes는 응답하신다. No는 안 된다. 위험한 것은 응답을 줄 수가 없다. 거부하신다는 뜻이고, 기다려라. 기다려라. 어떻게 하라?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기를 항상 힘써야 돼. 육신의 양식은 아침, 점심, 저녁. 오늘은 갈비탕을 해 먹어야지. 갈비탕 사다가 파 썰어 놓고 후추 넣고 소금 넣고 펄펄펄 끓이고 약간 이제 콩나물을 넣고 청양고추 빨간 거 파랑 넣으면 얼마나 또 시원하니 맛있어요. 또한 잡채 만들어야 되겠다. 잡채를 가장 쉽게 만드는 것은 양파, 시금치 이런 걸 미리미리 준비해서 잡채 물에다 담궈 놓든가 살짝 데쳐 놓든가 해서 3분 만에 같이 이렇게 곁들이면은 잡채가 그냥 익으면서 잡채가 이렇게 뒤집으면 3분 만에 잡채가 되고, 식혜도 여러분 좋아하잖아요. 식혜도 삼백주머니에다가 엿기름을 다 넣어서 꽁꽁 묶어서 보온해 놓고 8시간 딱 끼우고 생강 넣고 또는 마른 고추, 건고추를 넣고 설탕을 넣고 퍽퍽퍽 끓이면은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식혜가 되잖아요. 얼리면은 얼마나 또 맛있어요. 음식은 아주 쉬울 수가 있는데 우리 방식으로 하면은 너무나 옛날 방식으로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들 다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에게 마무리를 하는데, 기도하면 정말 응답하는가? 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며, 믿음으로 끝까지 드릴 때 응답하시고, 제 문제를 해결할 때 응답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할 때 응답을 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기도의 말씀의 핵심은 영혼구원이에요. 무엇이다?
영원.
치료받았는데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프다, 목 디스크다, 뇌종양이다, 암이다, 여러 가지 아픈 부분들이 내가 반드시 났으면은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목숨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일을 하겠다. 마음의 중심이 딱 서 있으면 모든 질병이 깨끗이 치료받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복음하고 연결돼요. 내가 이번에 자녀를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 물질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기도했는데 응답받았을 때 응답은 딱 끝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으니 너무 감사하니 전도해야 되겠다. 교회 가서 봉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중심이 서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깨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응답은 어떻게 오느냐? 바로 즉시 yes, no로 거부하고 기다려라. 아직 때가 안 됐다. 너무 급한 기도. 지금 너무 위험하단 말이에요. 순간 너무너무 위험한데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돼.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 그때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 바로 즉시 yes, 그렇게 필요했구나. 그래 도와줄게. 사랑한 따라. 그리고 어린아이가 지금 아이가 필요한 것은 나이에 따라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과정에서 3살짜리가 엄마 나 지금 칼이 필요해요. 뭐 하려고? 칼이 필요해요. 칼 좀 주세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께서 3살짜리한테 칼을 줄까요? 안 줄까요? 그런 것처럼 위험하고 무분별한 그런 상태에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 no no 하고 거부를 하는 거고, 큰 것일수록 하나님 큰 성전을 주세요. 우리 이사하고 싶어요.
기다려라. 내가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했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한다. 이런 것처럼 yes, no, 기다려라 라는 응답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은 항상 주기도문을 하던 나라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하여, 응? 목사님을 위하여, 여러분은 가정을 위하여, 환자들을 위하여, 이웃을 위해 기도할 때 항상 믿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면 바로 즉시 yes, no 기다려라 라는 뜻으로 응답 주실 걸 믿습니다. 그래 열심히 기도하시고 안 되면은 주기도문이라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열심히 나와서 헌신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큰 은혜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